오늘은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가지덮밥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대파의 흰 부분을 조금만 잘게 썰어주세요. 만약 대파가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있으면 조금 더 맛있겠죠? 홍고추를 넣어도 좋은 것 같아요. 가지는 꼭지 부분을 잘라내고 1cm 정도의 두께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잘라놓은 가지들이 양념이 잘 벨 수 있도록 양쪽에 칼집을 내줍니다. 이 가지 한 개로 가지덮밥 1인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가지 3개에 3,000원대에 구입을 했어요. 저희 집은 보통 가지를 쪄서 고춧가루 양념을 해서 많이 먹거든요. 이번에 덮밥으로 처음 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다른 재료들 없이 그냥 가지 하나로만 요리해서 먹어도 다른 반찬이 필요 없겠더라고요. 물론 가지에 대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가격도 착하고 요리도 간단해서 알아두면 좋은 레시피가 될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요리 완성까지 10분도 안 걸렸어요. 이제 재료가 준비됐으니까 양념을 만들어 볼까요? 양념은 간장 2스푼, 맛술 1스푼, 굴소스 반스푼, 설탕 반스푼, 물엿 1스푼, 물 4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게 1인 기준 양념인데요. 양념을 넉넉하게 2인분 양으로 만들어서 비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약불로 썰어놓은 대파를 미리 볶아서 파기름을 만듭니다. 파가 기름에 볶아지면서 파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는데요. 파기름 만드는 게 귀찮다면 양념장에 대파를 넣고 양념 졸일 때 그냥 같이 넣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 가지덮밥을 다음날에 한 번 더 해 먹었거든요. 둘의 차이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편한 방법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대파 기름에 가지의 앞뒤를 살짝 구워줍니다. 이때 후추를 톡톡 뿌려주면 더 맛있어요. 가지가 수분이 많고 금방 익으니까 살짝 익혀주시고 바로 양념장을 부어서 졸여주면 됩니다. 저는 가지를 중약불로 구웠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약불에 천천히 졸여도 충분합니다. 만약 양념을 많이 준비하셨다면 중약불로 빠르게 졸여주세요. 가지를 오래 졸일수록 흐물흐물해집니다. 참고하셔서 불을 꺼주시면 되는데요. 살짝 식감 있게 드시려면 간을 보시고 간이 어느 정도 맞으면 그때 불을 끄시고 잔열로 졸여주세요. 좀 더 부드럽게 드시려면 충분히 졸여주시면 됩니다. 식감은 취향이니까 원하는 대로 졸여주면 됩니다. 불을 끈 상태에서 밥을 준비하는 동안 뚜껑을 덮어놓고 1, 2분만 뜸을 들여주세요. 밥 위에 가지를 잘 놓고 썰어놓은 대파를 조금 남겨서 뿌려줬어요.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과 통깨를 뿌려주면 가지덮밥은 완성입니다. 오늘도 전 이렇게 한 끼를 성공했습니다. 다음번에도 가성비 좋은 재료들을 찾아볼 테니 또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루크의 한끼 식탁이었습니다.